하늘에는 구름이 잔뜩 끼어 있지만 그냥 보내나요?
<clears throat> 상대는 투수 앨리스나 보다. 16넥센인데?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똑같지?
볼입니다. 타자 투수의 공을 커트해냅니다.
투수가 멋진 공을 던졌지만 타자의 집중력이 그 공을 커트해버리네요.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이렇게 만나기도 쉽지 않은데 똑같은데. <clears throat> 16넥센 그렇게 많은 덱이 아니라서.
수비수가
아니네, 신재영 쓰네. 개투에 앨리스나? 카드가 분리였는데
그냥 보내나요?
세 개.
스트라이크.
엘리가 하나 더 있는데 개투에 있나 보다. 아 맞네, 손승락이 있을 수 있겠다.
공 반개차로 볼이군요.
16넥센에 손승락이 없으니까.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타자 손도 못 대는군요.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아웃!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1루로 송구.
아, 살았습니다.
류현진 사실상 철환이 아니라 그냥 철환이지. 변수의 직스인데.
수비 중계합니다.
근데 강정호 엘리는 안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두 개 다 못 잡았어 방금 확정. 안 잡힌 것 같은데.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역속이기도 하겠지만.
2루로 송구. 아웃입니다. 아웃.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바깥쪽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아씨, 볼인데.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지금은 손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 볼이군요. 수비수가 미끄러.
아이고, 바람이.
슬라이딩 캐치 잡아냈습니다. 좋은 수비.
축하드려요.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난 어제 클전 3연패 했는데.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
글쎄, 지금 봐볼게요. 누구지? 레일리 주키치 아니고. 세일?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세일 아니야?
볼.
세일 같기도 한데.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났나요?
아, 조규제 있네. 조규제에다가 저것도 있을 것 같은데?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손승락? 없을라나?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
아, 이걸 잡아내는군요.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어? 아이고, 씨, 왜 안 쳤지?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투수의 공을 커트해냅니다.
카운트가 몰린 상황에서 완벽하게 제구가 된 공을 걷어내는군요. 투수가 정말 어려운 타자를 만났습니다.
이번에 조규제도 뭐 바뀌지 않나? 내가 본 거 같은데, 조규제 이름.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근데 조규제는 뭐 크게 상관없겠네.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어차피 변화구 스페셜 쓰는 게 좋아가지고 거의 능구렁이나.
볼. 지금은 손 댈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A 스페셜은 별로지.
볼이군요.
능구렁이나 변수 쓰는 건데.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수비수가 안전. 방망이가 헛돌았습니다. 스윙입니다.
특구 KBO 선수들 특구 패치랑
오, 이걸 잡는군요. 좋은 수비입니다.
그 잠재 패치요. 선발은 웬만하면 다 철안이고 계투들은 뭐 선체나 고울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류현진도 철안 달렸어요.
잘 참았죠.
변스 직스라서.
볼입니다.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
근데 엘리 철안만 계투 듀폿이 되는 거예요?
볼.
아니면 레어도 되는 거야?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레어도 철안 적용되는 거야? 안 되는 거죠. 엘리랑 블랙만 되는 거지. 철안은 계투 듀폿이. 삼성락 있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엘리랑 블랙만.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손민아는 안 바뀌었어요. 손민아는 변화구 스페셜이에요. 어차피 민한신이라.
살짝 빠졌나요? 볼입니다.
송진우 엘리도 철안돼요. 레어 말고. 송진우 엘리도 계투로 할 때 철안 적용돼요. 엘리랑 블랙은 돼.
타자가 공을 헛칩니다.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수비수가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잘 맞췄습니다. 높게 떠가는 타구. 야수가 따라갑니다만은 더 이상 쫓아가지 못하면서 그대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타자 공 잘 보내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06 다저스?
스트라이크.
알았어. 계정 보내놔.
아, 이걸 잡아내는군요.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아, 내일 빨리 류현진 철환 써보고 싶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그리고 진짜 류현진의 고질적인 그 역속 보정 안 되는 것 때문에 좀 역속 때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 역속 보정도 돼가지고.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수비수가 안전하게
MLB 투수들도 다 역보 생기겠죠 이제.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류현진이 진짜 이득 개 많이 받지. 저번 주에는 커터 달렸지. 요번 주에는 역속 보정 다 이제 내일 역속 보정 되고, 그리고 변화구 스페셜에 베테랑 직스로 철환까지.
그냥 보내나요?
저 류현진은 받을 건 다 받았지 이제. 더 이상 받을 게 없어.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류현진은 이제 퍼받을 건 다 퍼받았어.
2루로 송구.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났나요?
그리고 내일 특구들도 되게 궁금하다.
안 참았죠. 볼입니다.
내일 생기는 특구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내가 봤을 때 투심류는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고, 웬만하면. 좋을 수도 있겠지만 이번에 또 한꺼번에 패치하는 거라 대충 만들었을 것 같진 않은데, 특구류는 직구는 지금까지 좋은 적이 별로 없어서
그냥 보내나요?
내일 한희민 싱커랑 그리고
주자 스타트 끊습니다.
포크류도
대단한 수비.
괜찮은 애들 많이 나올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송은범 포크라든지. 왜냐면 김용수랑 카즈히로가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 볼.
그래도 평타 이상은 하거든, 포크가. 카즈히로가 진짜 체력이 좀 낮아서 그렇지 포크는 구위가 정말 좋아서 이번에 포크 특구 해주는 것도 나오는 애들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해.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근데 오승환 투심 은근 의외로 좋을 수도 있어.
그냥 보내나요?
V투심 특구는 거의 없었지 않았나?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V투심 특구가 있나? 다 H류잖아. 다 H류 투심 특구잖아. 직구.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V 투심류 특구가 있나?
볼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1루 아웃입니다.
내가 오승환 좋게 나올 수도 있어. V 투심. 아, 창룡 투심 있구나. <clears throat> 매덕스도. 어쨌든 내일 특구들도 잘 봐야 되고, 지금 벌써 특구 나오는 애들 레어 다 미등이더만 거의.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살짝 빠졌나요? 볼입니다.
정밀철 특구는 나름 괜찮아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되게 좋아.
난 정민철 특구는 괜찮다고 생각해.
볼입니다. 배트가 너무 늦었군요.
그리고 내일 기대되는 게 이제 한희민 싱커 특구.
스윙입니다.
내가 또 한화덱을 하다 보니까 한희민 싱커 특구도 기대되고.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공 반개차로 볼이군요.
찬우 투심이 정민철 투심하고 비슷하잖아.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래요. 김건우는 나빠질 게 없잖아요. 원래도 안 썼는데. 특구 나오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지.
2루로 송구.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수비수가 안전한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지금은 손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 볼이군요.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
<coughs> 게임 끝나고 틀어드릴게요. 게임 중에는 노래를 안 들어서. 다드다 할 때 빼고.
아, 이 선수가 나오는군요.
프로야구 최초의 100승 투수입니다. 아쉬운 건 김시진 투수가 한국 시리즈에서는 1승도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타자가 공을 터치입니다. 스트라이크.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아, 스윙! 볼에 방망이가 나갔어요. 수비수가 미끄러지듯이 슬라이딩을 하면서 공을 잡아냅니다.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